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이스라엘이 계속 무한 반복하는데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 첫 번째 패배를 경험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어제 나눴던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의 범죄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범죄를 다 처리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아이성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군인들을 다 동원하여 아이성으로 쳐 올라갔다. 여호수아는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을 틈타 보내면서라고 기록되죠. 우리가 이 말씀 이전에 봤던 아이성 전투에 실패하게 됐던 그 본문을 기억하십니까? 칠 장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정탐하고 나서 여호수아에게 얘기하는 것이, 야, 우리 이천 명, 삼천 명만 올라가도 충분합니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그 전쟁에서 패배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번에는 군인들을 전부 동원하여 올라갑니다. 그 인원수가 삼만이었다라고 기록되죠. 열 배가 늘어난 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첫 번째 패배에서 분명히 배운 게 있었습니다. 인간의 뜻, 인간의 생각으로 할 수 있다, 못한다 라는 판단하고 전쟁에 치르는 것이 아니라 전심전력을 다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었고, 결국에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는 모든 군인들을 다 동원하여 아이성을 치러 올라가게 됩니다. 팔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그들을 보내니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성 서쪽 베델과 아이성 사이에 자리를 잡았다. 여호수아는 그날 밤에 군인들과 함께 잤다. 여호수아도 이제 전쟁에 참여합니다. 군인들과 함께 자면서 작전을 펼치게 되지요. 하나님을 따라서 전쟁을 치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자기네들 생각으로 아, 이 정도면 충분해, 가볍게 이길 수 있어 라는 판단을 하지 않고 전심과 전력을 다해 여호수아마저도 전쟁에 참여하여서 작전을 짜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전쟁을 승리해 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아, 이 정도는 내가 혼자 할 수 있어, 내가 이 정도면 대충 해도 이, 이, 극복해 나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삶의 요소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작은 문제로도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전심과 전력을 다해야 되는데, 이 전심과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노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전심전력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와 또 한 주간의 삶이 주어졌을 때 전심전력하십시오. 그런데 그것이 앞에서도 얘기했듯 내 노력, 내 전심과 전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뜻과 그분의 이야기로 전심전력하는 겁니다. 말씀 안에서 무엇을 얘기하는가? 전심전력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 뜻을 발견함으로 전심전력해서 살아가는 것. 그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전심전력하여 뛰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전심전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전심전력 되게 하셔서 이 땅에서의 삶을 담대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